왕보다 지금 더 큰 세도를 누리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하는 일이 보면은 나라가 지금 뭐 용산의 그 명목상의 대통령이 있고 실질적 권력 행사는 여의도에서 지금 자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하하. 하하.
대한민국의 모든 그 고위공직자들 그 청문을 거기서 다 하고 탄핵도 하고 있으니까 자기들 그냥 입맛대로 이번 이 국회는 그냥 탄핵하고 방탄 그러니까 특검 이외에는 용어가 별로 들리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정당하게 당선된 윤 대통령을 식물 대통령 만들어 흔들어 가지고 결국에는 모든 좌편향 언론을 총동원해 가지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지지율을 떨어뜨리고 또 뭐 지지율을 조사하는 그 사람들도 모르겠습니다. 뭐 어떻게 돼가지고 한쪽 방향으로 그냥 기울어진 운동장처럼 계속해서 그렇게 가고 있는데 정말 이 상태로 가다가는 대통령도 의미가 없고 앞으로 무슨 선거 해봐야 그 별로 의미가 있겠느냐. 그래야 절망적인 상황에 우리가 놓여 있죠. 뭐 우리는 아무리 거리에서 부르짖어도 아무 답이 없고 이렇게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정말로 이 대한민국의 이 권력 구조 그리고 정당성 이런 것을 완전하게 밝혀내지 아니하면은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다. 이 상태로 그냥 나라가 그냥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진다. 그야말로 대한민국은 이재명이 마치 북한의 절대 존엄처럼 그 지금 현재 야당 국회의원들이랑 한 꼬랑소리 보십시오. 아버지를 했다가 북한의 어버이를 하잖아요.
그렇지.
아버지를 했다가 이들 신의 사제를 했다가 뭐 점점 점점 올라가가지고 완전히 절대적인 신적인 존재까지 만들어간다 이 말이죠.
그렇지.
뭐 참 이 21세기 전 세계 근대 민주국가에서는 눈 뜨고 볼 수 없는 장면이 여의도에서 날마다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참 이 21세기 전 세계 근대 민주국가에서는 눈 뜨고 볼 수 없는 장면이 여의도에서 날마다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저런 것들이 국회의원이라고 국민들이 세금을 줘가지고 그 밑에 수많은 보장을 동원해가지고 나라를 파괴하는 데 앞장서는 이 세력들을 그냥 둔다면은 그냥 일찌감치 대한민국 손 털고 끝내는 게 낫습니다.
아,
선대들, 북한의 김정일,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우리
우리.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자, 이것뿐 아니라 이재명의 주장 아니라 이재명의 주장은 세 가지거든요. 첫 번째가 주한미군 철수거든요. 이거 간첩입니다. 이거 완전히. 조금 전에 말한 김일성, 김정일에 대해서 폄훼하지 말라. 이 말만 가지고도 간첩입니다. 이건 즉각 체포해야 됩니다. 이것은 바로 체포해야 되거든요. 바로 체포해야 되거든요.
절대적인 우리의 주적의 수괴를 갖다 고무 찬양한 거 아닙니까? 아니 김일성, 김정일이 무슨 우리나라의 평화 통일을 위해서 노력을 했었단 말입니까?
그렇죠. 네.
저게 어디서 말이 저 배경이 나오냐 하면은 김정은이가 최근에 불리하니까 이제 통일이 없다. 우리 같은 민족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떠들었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선대들이 했는 평화적인 통일 노력을 훼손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워딩에서 나온 겁니다.
아니요. 6.25 전쟁을 통하여 500만의 사상자가 부상자와 죽은 사람이 합하면 500만인데 이런 이 최고의 이 단군 이래로 최고의 범죄를 저지른 이것을 폄훼하지 말라. 이게 이건 간첩이야. 이것도 간첩.
그러니까 그분들이 다 이 나라의 평화적인 통일을 했는 노력을 폄하하지 마라. 이 미쳐도 보통 미쳐 돌아간 나라가 아니죠.
그리고 또 이재명은 또 북한 가서 고위 간직사하고 만나가지고 아니 대북 송금해가지고 그것도 또 재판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쌍방울 통하여. 이걸 누가 간첩이 아니라고 하겠습니까? 이것을. 그런 걸 누가 간첩이 아니라고 하겠습니까? 이것을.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192석을 가짜 선거로 192석을 가지고 세상에 이제 계속 윤석열 대통령을 식물 대통령을 만들려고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연설을 한번 보시면, 자, 아니고,
이 미점령군하고 이제 이 미점령군하고 미점령군하고 미군 철수에 대해서 미군 철수에 대해서 미군 철수에 대해서 제가 그래서 야, 다행이다.
예.
여기 찬스다. 여기 찬스다. 여기 찬스다.
자, 네,
사람도 그냥 그 평범한 개인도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보고 그 사람의 삶을 이렇게 우리가 평가를 하고 야당 당수 아닙니까?
네, 네, 그렇지, 네,
대통령 후보를 지낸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자기 말에 대한 무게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음,
뭐 저 시정 잡배보다도 못한 저런, 아니 미군 철수하면 기회입니까?
음,
무슨 기회입니까?
음,
저는 뭐 도대체 공부라고는 해본 적이 없는, 예?
음,
아주 뭐 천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자기가 스스로 고백하는 거죠.
음, 네. 그리고 또, 하,
예. 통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조금이라도 자기가 내가 이렇게 그 앞으로 국가를 이끌어가고 또 현재도 그것도 다수 여당의 당 대표로 있다고 생각하면은 뭐가 찬스입니까?
네,
주한미군 철수. 주한미군이 저 나가면은 다 망했는데 그런 것도 모른다는 거고, 연방제 최소한 자기가 지금 그 뭐 간첩이냐, 예? 또 종북 세력의 지시를 받느냐, 이런 그 의심을 샀는 데 있어서 속이 그렇더라도 저런 말은 하면 안 되는데, 아까 그 저 목사님 뭐야, 우리 북한에, 우리 북한, 이게 우리 목사님 또는 예 우리 뭐 저 아내, 이 우리란 것은 평소에 예, 소속감이 거기라는 거죠.
네, 그렇죠. 우리 북한. <laughs> 잠재, 우리 교회. 네, 그렇지요.
예? 근데 은연중에 저렇게 튀어나온 겁니다. 저거는 무슨 자기가 준비해서 나와서 한 게 아니고 뭐 저 보니까 인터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뭐 당 회의에서 최고위원 회의든지 거기서 하면은 아까 보니까 또 이게 좀 보고합니다.
네, 네.
기록을 해서 나왔다면은 예, 저 사람의 신념이죠.
아, 그러니까 이제 우연에 그냥 말로 한 게 아니고 메모를 해서 나왔거든요.
예, 그러면 연방제라면은 북한의 주장을 그대로 이 사람은 갖고 있다는 겁니다.
네.
자기 신념으로.
거기다가 또 대기업 해체. 이게 저 이재명의 자서전의 내용이거든요.
예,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성장률이 지금 멈춰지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제일 큰 이유가 워낙 규제를 많이 했기 때문에 기업들이 숨을 못 쉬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 기업가들 만나보면은 유보금, 기업이 유보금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어느 분야에 내가 투자를 할 것인가 이건데 유보금을 갖고 있으면서도 투자를 못하는 겁니다.
삼성이 가지고 있는 것에도 50조라 그래요.
예. 예.
50조. 네.
그러니까 이 정치란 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뭐 경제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대기업 하나가 중소기업 몇백 개를 대신하는 겁니다.
네, 홍동현 목사님.
예.
예. 예.
아니, 그 저 연방제 통일하면 한국 교회는 존재합니까?
그럼 아까 그 말에 보면은 그 단어 하나에 그 사람의 사상이 더 들어있거든.
네.
미 점령군이라고 그래 말했습니다.
네.
그럼 지금 주한미군이 점령군 차원에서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북한의 그 사관인 대한민국 남쪽은 미국의 식민지화돼 있다. 점령군이니까 식민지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지.
그 역사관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주한미군의 존재를 점령군이라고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연방제라는 것은 몇 번 제가 말씀했습니다만은 이 지구촌에 연방제가 들어 있습니다. 그 나라마다 있는데 그거를 연방제 하려고 하면 정치와 사상과 이념과 종교 이런 색 문화가 일치가 돼야 이렇게 연방제 가능하죠. 소비에트 연방, 미합중국이 전부 다 연방제 국가 아닙니까?
그렇죠.
전부 다 공산주의 돼 있고 자유민주주의 돼 있으니 가능한데 이 만일에 남북한의 극단적인 이질적인 세력이란 말이죠.
그 연방제가 아니고 우리 그냥 대한민국을 북한에 갖다 바치는 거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남한의 주사파들이 주장하는 연방제는 북한이 그걸 받아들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 교회는 그냥 그날로 종말을 구하는 거죠, 그게.
그렇지. 끝나는 거지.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의 일부 지도자들이 멍청하지 그 속에 간첩인지 모르지만은 종전선언을 지지하고 또 이렇게 노골적으로 말이죠.
참.
평화협정을 맺어가지고 평화로운 통일을 한다. 미쳐도 보통 미친 한국의 지도자가 아닙니다, 이게.
자, 그래 윤석열 대통령이 이거 계엄령 하지 아니하면 안 되겠다고 결단을 내린 이유가 이제 들이 나옵니다. 자, 보십시오.
국방장관 탄핵 시도 등으로 행정부마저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국가 예산 처리도 국가 본질 기능과 마약 범죄 단속, 민생 치안 유지를 위한 모든 주요 예산을 전액 삭감하여 국가 본질 기능을 훼손하고 대한민국을 마약 천국 민생 치안 공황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네.
민주당은 내년도 예산에서 재해대책 예비비 1조 원, 아이돌봄 지원수당 384억, 청년 일자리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 등 4조 1천억 원을 삭감하였습니다. 심지어 군 초급 간부 봉급과 수당 인상, 당직 근무비 인상 등 군 간부 처우 개선비조차 제동을 걸었습니다. 이러한 예산 폭거는 한마디로 대한민국 국가 재정을 농락하는 것입니다. 예산까지도 오로지 정쟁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이러한 민주당의 입법 독재는 예산 탄핵까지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국정은 마비되고 국민들의 한숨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짓밟고 헌법과 법에 의해 세워진 정당한 국가기관을 교란시키는 것으로서.